안녕하세요. 수하우징입니다. 오늘은 화순군 화순읍에 있는 약 250평 대지에 35평짜리 도시형 전원주택을 소개하겠습니다. 여기는 경량철골조에, 구조는 경량철골조에, 지붕은 징크 225T로 시공하였으며 후레식 마감도 동으로 시공하였습니다. 외장은 고벽돌로 마무리했습니다. 앞에 포치도 7평 정도로 해서 예쁘게 뺐습니다. 전실 공간 안에는 전면 고급 타일로 마감했습니다. 사면동 중문을 설치했습니다. 거실은 현재 확장형 35평형입니다. 거실이 약 50평 이상으로 그렇게 넓게 보이는 거실입니다. 천정도 호텔 로비 정도로 아름답게 마무리했습니다. 아트월도 수입 대리석으로 전체적으로 마무리하여 고급스러움을 추구하였으며 그리고 현관문까지 거리는 6m 이상 거리를 두었습니다. 창호도 KCC 4200에 2600 정도에 저희들이 대창을 3중창으로 내놨습니다. 방은 지금 작은 방이 2개, 화장실도 하나 마련했습니다. 여기는 다용도실입니다. 다용도실도 약 3평 반 정도의 다용도실을 마련해서 안에 김치냉장고나 드럼 세탁기, 일반 살림을 보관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었습니다. 문은 영림 제품 비둘기색으로 마감했습니다. 바닥은 강화마루로 마감했습니다. 안방도 저희들이 7.5평 정도의 큰 안방을 마련했고 안방에 화장실까지 만들어 편리함을 추구하였습니다. 다음은 담장입니다. 전원주택 개비온 담장을 고민하신다면 수하우징이 해결해드립니다. 최고의 품질의 가성비, 아름답기까지 하네요.
제가 봐도 너무 멋집니다. 저희 수하우징을 믿고 맡겨주시면 저희는 성실 시공으로 해서 고객님께 보답하겠습니다. 수하우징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